갤럭시 S펜과 태블릿 거치대를 활용하는 스마트 기기 꿀팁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기기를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와 완벽 호환되는 S펜 터치펜, 실버 색상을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필기감과 섬세한 터치로 더욱 편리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16,500원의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휴이온 스마트노트 X10으로 아날로그 감성과 디지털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10% 할인된 가격 132,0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ZOZOFO 트리플 거치대. 가볍고 튼튼하게 노트북과 태블릿을 안전하게 흔들림 방지, 각도 조절, 휴대 편리까지 놀라운 66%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9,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아이패드 크라프트 스프링노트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28,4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액세서리로 아이패드를 더욱 멋지게 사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컬러 화면으로 그림 그리기, 필기까지. 샤오미 미지아 LCD 전자노트 드로잉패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3.5형 넉넉한 화면으로 창의력을 펼쳐보세요. 지금 바로 32.